안녕하세요, 털보입니다. 무등산입니다. 무등산. 어, 천왕봉에 올라갈 줄 알았는데 군사지역이라 못 가네요. 예, 아. 또 그리고 일출을 보려고 새벽 일찍 올라왔는데 날씨가 어, 지금 같아서 사실 보진 못했습니다. 아까는 깜깜해서 제가 영상을 담지 못했는데 내려가면서 장불제 쪽으로 내려가면서 제가 주상절리도 한번 담아보고요. 어, 영상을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가시죠. 아, 자, 여기는 서석대. 아, 야, 과연 무등산이네요. 국립공원 맞습니다. 예, 처음 왔는데, 아, 느낌이 좀 묘해요. 예. 약간 능선 지역이 되게 완만하면서도 넓게 시야에 쫙 펼쳐지니까 느낌이 되게 좀 묘하고 좀 뭔가 뻥 뚫리는 느낌? 아, 이거 보세요. 아, 보이시죠? 저 밑에가 장불재예요. 장불제? 맞나? 예, 이렇게 해서 아까 저쪽으로 해서 저는 이렇게 올라왔거든요. 근데 되게 넓게 쫙 펼쳐져 있어요. 와, 멋있죠? 저 밑에가, 저 바위 있는 데가 주상절리 같습니다. 아. 자, 한번. 바람이 아까는 거의 좀 덜 불었는데 오히려 좀 해가 뜨면서 어, 새벽 바람이 조금 어, 드셉니다. 전망대 이십 미터. 야, 입석대. <laughs> 입석대. 야, 진짜 무등산의 주상절리네요. 아. 야, 진짜 대박이다. 참. 진짜 옛날에 얘는 쓰러졌나봐요. 저기 어딘가에 서 있다가 얘는 여기로 쓰러졌겠죠? 아, 그리고 야, 이건 도대체 언제 싼 거야, 돌담은? 야, 이게, 아, 이 쓰러진 쓰러진 이 바위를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살려가지고 돌담을 쌌어요. 그렇다면은 정말 정말 오래된 돌담 같아요. 진짜 오래된 돌담. 여기서 옛날에는 뭐 제도 지내고 이랬겠죠? 딱 느낌이 참 할 말을 이렇게 만드네요. 음. <laughs> 칠천만 년 전에 생겼네요. 칠천만 년 전에. 어우, 상상할 수도 없는 오래전이네. 저기가 서석대고, 그죠? 저기가 서석대고 여기가 입석된 거죠. 어, 여기가 현재 장불재인데, 아, 넓은 고원 같아요. 예, 넓은 고원 같고, 여기 내려오니까 저 한 분 올라가시네요. 한 두 분 정도? 예, 두 분 정도 올라가시는 분들을 만났고, 한 분은 뛰시네요. <laughs> 저는 이제 수만리 탐방지원센터까지 가야 되는데, 거기까지는 거리가 약 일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비교적, 비교적 짧죠. 난이도도 어, 하 정도 됩니다. 예. 아주 편안하게 걸을 수 있는 코스예요. 아.
자, 아쉽지만 뭐 여기부터는 사실 볼 게 없어요. 어. 제가 오늘 무등산을 등산하면서 많이 보진 못했지만 어, 짧게 느낀 거는 어, 명불허전이다. 예. 뭐 과연 국립공원이다 라고 느꼈고요. 천왕봉은 몰랐어요. 저는 무조건 정상에 갈 수, 갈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천왕봉은 이제 갈 수 없다. 예. 통제를 하고 있네요. 군부대가 있기 때문에 통제를 하고 있고, 뭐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어, 연다고 해요. 개방은 하는데 제가 정상에서 봤어요. 검색하면서 간단하게 봤는데 개방을 해도 뭐 정상까지는 못 가는 것 같고 그 밑에, 예, 완전 정상 밑에 정도까지밖에 못 가는 것 같아요. 군부대 때문에. 일단 뭐 천왕봉까지 못 가서 아쉽긴 한데 그래도 정말 멋진 어, 이 풍광을, 예, 충분히 감상을 하고 충분히 휴식을 하다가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무튼 무등산은 과연 국립공원이다. 예, 초보자도 쉽게 올라갈 수 있는 코스이기 때문에 적극 추천합니다. <laughs> 안녕히 계십시오.